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작은 것들에 감사하기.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것은 단지 작은 것들에 안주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는 더 위대하고 더 중요한 것들을 꿈꾸고 이것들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잡으려 한다고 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위대한 것은 성장의 과정을 거쳐오며 성장의 시작은 항상 작습니다. 우리가 더욱 위대한 일을 성취하는 과정에 들어가게 되는 것은 작아 보이는 것들에 긍정적인 자세로 감사하며 반응할 때입니다. 기도. 주님, 제가 작은 것들에 감사하게 하십시오. 큰 것들에서도 주님께서 하신 일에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아멘.